아, 두칸 디자이너 겸 대표 최충훈입니다. 두칸은 아름다운 자연을 저만의 감성으로 직접 그려서 재해석한 여성 하이엔드 캐릭터룩 브랜드입니다. 두칸의 정체성은 제가 그린 오리지널한 artwork입니다. 대중적으로 더 많은 분들이 좋아할 수 있도록 두칸만의 감성 위에 트렌디한 라인을 적절히 믹스하고 있습니다. 두칸은 매 시즌 서울 패션위크와 차이나 패션위크에 참가해서 컬렉션을 선보이고 있습니다. 패션쇼라는 형식이 제가 옷을 통해 표현하고 싶은 감성, 그리고 메시지를 바이어와 소비자에게 가장 잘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. 유한킴벌리와 콜라보레이션한 베이비용, 아동용 입체형 마스크를 시장에 선보였습니다. 저희 artwork와 유한킴벌리 기술력이 만난 이 마스크는 출시하자마자 좋은 반응을 얻었고 높은 매출로 이어졌습니다. 영화 잡지 무비스토어와 콜라보레이션으로 출시한 텀블러는 일 차 라인이 완판됐습니다. 일반적인 프레임의 마스크와 텀블러에 담아낸 제 artwork가 소비자의 마음을 움직인 거죠. 디자인은 곧 소비자의 삶을 의미합니다. 제 감성과 에너지가 담긴 artwork 디자인을 어, 패션과 다양한 타 분야의 제품에 녹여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하고 싶습니다. 보기만 해도 두근두근 심장을 뛰게 하고 어, 행복해지는 제품을 디자인하는 최충훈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